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지구핵 시리즈 이십육 강 언어, 문학, 문화 들어갑니다. 일 번 지문의 소재는 procrastination, 미루는 버릇, 지연시키는 버릇. 이게 핵심 소재입니다. 올해 수험 생활을 하시는 기간 동안 지연시키는 버릇, procrastination을 여러분들이 극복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수험 생활 성공은 당연한 것으로 얻어지실 수 있을 겁니다. The ancient Greeks, 오래된 그리스, 고대 그리스인들이 had a word, 단어를 가졌는데요. 어떤 단어? That lies at the heart of procrastination. Procrastination의 핵, 심장에 lies, 놓여있는 단어, 있는, 존재하는 단어. 그 단어는 바로 akrasia. 이 단어인데 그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doing something, 무언가를 하는데 반해서, 반대해서 our own better judgment, 우리 자신의 더 나은 판단에 반대해서 더 나쁜 판단대로, 더 나쁜 판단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게 akrasia. 이게 procrastination의 핵심이란 얘기죠. 심장이란 얘기니까. When we procrastinate, 우리가 미룰 때 we act against, 우리는 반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반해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self-interest, 자기 자신의 이익, 이해관계에 손해를 끼치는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Satisfying, 만족하면서. The desire, 욕구를 만족시키는 거죠. 만족시키는 거예요. 욕구를 만족시키는 건데 뭐에 대한 욕구? Immediate gratification, 즉각적인 gratification, 즉각적인 보상이에요. 즉각적인 만족. 즉각적인 만족과 조금 먼 long term 만족은 조금 틀리겠죠. 지금은 당장 피씨방 가서 롤 하는 게 재밌을 수는 있겠지만 조금 공부를 한다면 일 년 뒤에 엄청나게 더 큰 만족을 얻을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By sacrifi- sacrificing our own longer term goals. 우리의, 우리 자신의 보다 장기적인 목표와 well-being, 행복, happiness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이거를 희생시키는 걸 통해서 즉각적인 만족을 얻는 겁니다. 여기에서 즉각적인 만족을 너무 극대, 즉각적인 만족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하면 longer term happiness or goals에 해를 끼치게 된다는 얘기겠죠. The essence of procrastination, 미루는 버릇의 핵심, essence는 heart, 정수, is to put off. 이게 연기하는 겁니다. 핵심 단어겠죠. 미루는 거 procrastinate하고 동의어니까요. 기꺼이, 기꺼이입니다. 기꺼이 미루는 거예요. 어떤 것을 even though, 비록 너가 expect, 예상합니다. 그 미룸, procrastination이겠죠. 이게 바로 미룸 그대로입니다. 그 미루는 것이 뭘 make you worse off, 너를 더 아, 악화시키는 걸 예상 하, 너가 예상합니다. 이러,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뭐 한다고요? 죄책감이 생기는 거죠. The pile of important papers you never quite get to. 도치인데요. 별게 도치가 아니에요. 이거 부정부사 도치는 아니지만 그냥 이 부분이 the pile of important papers 더미입니다. 더미. 중요한 문서 더미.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Get to, you never quite get to the pile of 이 부분이 요 뒤에 나오는 겁니다. to부정 전치사 to의 목적어 부분이죠. 시작하지 않았어요. Get to 하지 않은 건 여기에 시작하지 않은 거예요. The new job. 새로운 직업인데요. You put off looking for. 자, 너가 put off. 여기 아까 있죠. 미룬 건데 you, 당신이 미룬 것은 looking for. 찾는 것을 미룬 겁니다. 뭘 찾아요? You put off looking for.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new job이 여기에 걸린 겁니다. 너가 새로운 일을 찾는 것을 미룬 겁니다. Even though, 비록 going to your current place of employment, 현재 직장에 가는 것이 is 여기에 걸리는 거겠죠. Bane of your existence, 너의 존재의 골칫거리야. 지금 현재의 직업 A라는 직업은 전혀 마음에 들지 않고 골칫거리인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고요? 새로운 직업 B, C, D 이런 기회를 looking for 찾는 것을 put off 미루는 거죠. delay 하는 거죠. Whenever we knowingly delay, 우리가 알면서 우리가 알면서 미룰 때마다 뭐 하는 것을 doing what's necessary in favor of 여기 정도에서 끊어야 되겠네요. What's necessary 필요한 것, 필요한 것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미룰 때마다 in favor of the easier, less important task 좀 더 쉽고 덜 중요한 일들에 를 위해서, 이 정도로 가시면 되겠죠. In favor of, 뭐뭐를 위해서. We feed, 우리는 먹이를 주는 거예요. The demon of procrastination. 지연의 악마에게 먹이를 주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악마에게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 악마는 지연하는 버릇이 악마라는 얘기입니다. 더 쉬운, 덜 중요한 일을 위해서 what's necessary, 필요한 것을 미루는 거예요. 자, 즉각적인 gratification, 만족 같은 거. 내용은 간단했지만 교훈은 큰 지문인 것 같습니다. 마음에 새겨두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강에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지문을 여러분들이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부터 설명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 문제는 답을 금방 오 번 dress, 의복이, apparel, 의복이 보여주는데 membership, 소속이 어디 소속인 나라는 사람 또는 당신 아니면 우리가 우리의 membership, 소속이 어디 소속인지를 보여준다는 얘기죠. In a cultural category, 문화적 category, 범주에 있어서 문화적 범주, 범주라는 게 뭘까요? 예를 들어서 문화의 범주하면 그래 설명 나오겠지만 문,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문화, 오락 이런 거에는 무엇이 있나요? A에는 영화, movie, B에는 music, C에는 musical, D에는 전시회, 이런 카테고리, 분류겠죠. 이게 범주입니다. 문화적, 근데 여기서는 문화적 범주에서의 membership, 소속이 어디인지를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내용은 아마 글을 읽으신 다음에 찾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그냥 이걸 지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음번에 지문 분석해서 보겠지만 안의 내용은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꼼꼼하게 살펴봐 주십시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용은 앞에 부분에 쉽게 짐작하실 수 있습니다. Gender, 성별에 더해서 문화는 have many other ways, 많은 방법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방법? 사람들을 범주화하는 방법. People into category로 나눈다는 얘기는 범주화하는 방법이에요. 당연히 젠더는 어떻게 했습니까? Female and male 이렇게 두 개로 나누겠죠. 문화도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Common examples include age, 나이에 따라서 다른 문화, class, 여기는 계층이겠죠. 계층에 따라서도 문화가 다르겠죠. 그 다음에 religiosity, 어려운 말이니까 그 level of religious commitment, 종교적 헌신의 정도, 독실함이겠죠. 독실함, 독실함, 독실함에 따른 문화.
그 다음에 political stance, 정치적인 입장, 그리고 가치 체계, 체계 이거를 포함하는 거죠. 예, 뭐의 예가요? 문화의 범주화예. 사람들을 이거에 따라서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In all these examples, 여기 위에 여러 가지 예들이 벌써 나오죠. Dress, 이 모든 예들에서 의복이 functions, 기능을 합니다. As a way of marking that, 표시하는, 표시하는 수단이에요. 표시하는 방법. 뭘 표시해요? That 이하를 표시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A person is a member of a particular category. 특정한 어떤 범주의 멤버, 구성원이라는 걸 알려주는, 표시하는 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자, age가 제일 쉽습니다. age. 여러분들이 청바지를 즐겨 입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젊은 계층이겠죠. 그럼 age가 조금 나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그러는 거지. 예를 들어서 한복, 한복, 아, 이렇게 생겼나요? 한복을 많이 입는다 그러면 age가 조금 올라갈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려운 얘기니까 여기서는 older women, 나이가 든 여성들인데요. Both in both the United States and Europe. 영국이든 아 유럽이든 미국이든 둘 다 have created Red Hat Societies. Red Hat Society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럼 당연히 짐작하실 수 있겠죠. Red Hat 뭡니까? Dress, 의복이에요. 빨간 모자. In which 그 society에서 Red Hat Society에서 red hats and purple clothing, 빨간 모자와 보라색 의복, 옷이겠죠. Are used, 사용되어 to formally mark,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뭘 보여주냐면 entrance into middle and older age, 입장이에요. 중년, 중년 또는 그 이상, 중년 이상의, 예를 들어서 사십 대 이상의 사십, 오십 대임을 보여주는 등장, 그러니까 입장했음을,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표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예요. With fun and spirited apparel. 의복을, 의복, fun한 의복. 재미, 색깔이 fun하다는 얘기예요. 즐겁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spirited, 발랄하다는 얘기겠죠. 생기 넘치는 red, red. 그 다음에 purple이에요. 이 색깔하고 spirited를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These category systems, 이러한 범주 체계는 도와줍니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Living within cultural group, 문화적 그룹, 집단 내에 함께 사는 사람들. 문화적 내 집단이란 얘기는 A라는 문화 집단, 그 다음에 B라는 문화 집단, C라는 문화 집단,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이 to interact easily, 쉽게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합니다. 쉽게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일 학년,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학, 이런 학교들이 있죠. A란 학교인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인데 체육복이, 교복은 똑같을 테니까요. 체육복이 red, blue, 예를 들어서 orange 이렇게 되면 일 학년 red, red 체육복을 입은 학생들은 orange 체육복을 입은 학생들한테 함부로 하진 않겠죠. 왜냐? 금방 오렌지색을 입은 사람이 나보다 어, 두 선배임을 직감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With dress, functioning, dress와 함께인데 이 드레스는 기능을 하는 드레스예요. With 명사, 분사죠. 형용사입니다. 드레스와 함께 드레스로입니다. 드레스로. 의복으로. 의복으로 이걸 도와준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상호 쉽게 상호작용하는 걸 도와주죠. 의복인데 의복이 기능함으로써 어떻게 기능하냐고요? As a sign system. 신호체계입니다. 신호체계. 신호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호등. 뭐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언제 가야 될지, 언제 멈출지, 언제 좌회전할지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신호체계는 allowing, 허락합니다. For rapid sorting of people into known and accepted grouping. 예, known, 예, 빠르게 sorting 한다는 얘기죠. 아까 제가 예를 들었죠. red인데 오렌지가 왔다. 아, 주의해, 선배야. 빠르게 불, 그러니까 sorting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 카테고리, dividing 같은 뜻입니다. 여기 sorting입니다. 사람들을 어떻게 나누냐면 알, 아는 그룹으로 또는 accepted, 받아들여지는 그룹으로. 그쵸? 이렇게 grouping, grouping 하는 겁니다. accepted grouping. 그 다음에 이렇게 grouping, grouping 하는 것도 사실은 sorting 하는 거랑 똑같죠. 이것은 important to the given group. 어떤 해당 그룹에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이게 important grouping 꾸며주는 걸로 가까이 있으니까 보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만 해도 조금 내용은 어, 얼추 이해하는데 어휘나 어법 싸움들이 중간에 녹색, 노란색 엄청 눈에 띕니다. Rituals, ceremonial occasions marking significant events such as weddings, graduation, and important holidays. 이제 컴마 컴마를 읽어 제쳐버린 겁니다. 의식인데 rituals, 컴마 컴마 정말 많이 나옵니다. 수능특강 영어에. 그럼 이런 의식들 동격이에요. ritual 그럼 그냥 건너뛰어버리겠습니다. 의식인데 are often events예요. 의식들은 event. 근데 어떤 이벤트? Which are dressed for. 차려 입어야 되는 이벤트. 이 부분 사실 조금 question mark가 되는 내용입니다. 조금 나중에 학교에 내용은 대충 짐작이 가는데 dressed, dressed 돼야 되는 거예요. 의복이 이벤트, 행사인데 당연히 잘 차려 입어야 되는 행사죠. 이런 행사, 그 다음에 컴마 where, where 다음에 얘는 관계 부사겠죠. 그러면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에요. 이 이벤트, 이 행사에서는 categories, 범주가, 범주들이 categories considered important by a society, 사회에, 사회에 의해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여기도 녹색으로 쳐야 되겠네요. 형용사입니다. importantly 하면 안 돼요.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범주, 범주들이, 범주가 are visually displayed, 시각적으로 보여집니다. 시각적으로 보여줘요. For all, 모두가 보고 이해할 수 있게. 그럼 보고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sorting 할 수 있게라는 얘기입니다. 범주, 예를 들어서 아까 여기 어떤 행사가 있냐면 wedding, graduation, important holidays, 중요한 그 holiday, 휴일과 같은 중요한 이벤트를 표시하는 ceremonial, 그 의식적인 행사 또는 장소, 때, ritual, 행사로 행사로 보시는 게 좋겠죠. 이런 행사, 예를 한 가지만 들어서 그냥 웨딩이라고 한다면 웨딩에서 예를 들어서 이십 대에서 한 오십 대 정도까지 갈까요? 남성들은 주로 양복을 입겠죠. 정장을 입겠죠. 그 다음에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여성들은 보통 그 치마, 공식적인 물론 여, 여성 정, 여성용 정장인데 치마를 많이 입겠죠. 뭐 요새는 사실은 워낙 양성 평등이 돼서 여기서 바지를 바지 정장을 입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겠지만 그래도 그럼 여기 이런 데서 그 휴양지에 가는 휴양지에 갈 때 편안하게 입는 shorts, shorts와 그래서 선글라스, 그 다음에 뭐 hat 이런 걸 입고 가지는 어, 그림이 완전히 이상해졌네요. 그 이런 걸 입고 가지는 않겠죠. 이렇게 공식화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양복을 입은 양복을 입은 남자 아니면 정장을 입은 여자 뭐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to see and appreciate, 그 다음에 rapid sorting, dividing. 사실은 카테고리가 되게 좋은 빈칸 어휘가 될 수 있는데 이런 빈칸 어휘 카테고리는 너무 많이 나와서요. 카테고리를 대신할 수 있는 말이 dividing, rapid sorting, groupings. 근데 grouping은 또 쉽죠 또. 그래서 to see and appreciate 이런 부분이 지금 구분을 하는 걸, 범주화하는 걸, 구분, categorization 이게 범주화입니다. 카테고리, 범주. 드레스가 쉽게 해주는 거죠. 지금 이 부분을 나왔기 때문에 어휘 또는 빈칸 순서 삽입은 조금 약하고요. 대신에 어휘, 어법, 어법 중요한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녹색 부분들 다 한번 잘 살펴봐 주시고 여기도 제가 나중에 금방 녹색으로 바꿨습니다. 아까 여기도 importantly가 아니었다고 그랬죠. 그럼 이런데 쉽게 내면 어법만 한번 그냥 살짝 한번 볼까요? dividing 그냥 하나 낸다고 하고 어휘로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여기 that, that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mark는 어디에 걸리냐면 to에 걸리는 동사 원형이겠죠. 아니면 수동태 부분을 낼 수도 있어요. 여기는 marking 다음에 나오는 접속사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분사인데 그 많이 나는 데는 여기가 많이 나오겠죠. with 분사한 다음에 interacting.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help 다음에 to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allowing은 분사, accepted 이렇게 분사. 그 다음 여기서는 그 여기 있는 are는 제가 표시만 했지만 되게 쉬운 어법. 왜냐? 이런 거는 나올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어디를 가도 s가 있어요. s가 있어요. S, S. 그 다음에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 보지 않는 한 여기를 is라고 착각할 일은 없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 where 이런 부분 관계 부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보다는 차라리 요 are보다는 요 are가 차라리 더 낫죠. 확률이 더 높죠. 얘는 지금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멀지는 않지, 멀지는 않지만 그 앞에 있는 categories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society에 속으면 안 되고요. 사실 뭐 여기보다는 이쪽, 여기 for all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죠. 모두가 보고 이해하다니까 여기가 to부정사가 나와야 됩니다. to부정사. 그러면 여기 ing, that, ed, to부정사. 그 다음에 여기 ing가 여기 하나 나왔으니까 아, 조금 여기가 하나 조금 아쉽긴 한데 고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어휘도 어휘도 이게 아까 제목 찾기는 쉬웠지만 어휘도 노란 부분에서 내면 헷갈리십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당부드렸, 당부드렸던 바와 같이 문제풀이는 상당히 쉬운데 사실은 안에 내용, 내용이나 내용을 조금 내용이 문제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꼬박꼬박 좀 꼼꼼하게 챙겨 놓으셔야지, 수능 대비 모의 평가 물론 수능 포함해서 그럼 이런 지문들은 내신에서도 다루어질 확률이 아주 높은 지문입니다. 꼼꼼히, 꼼꼼히 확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